자, 가도록 합시다. 가면서 레벨업 할 수 있으면 하면 좋겠는데 할 만한 게 있으려나? <laughs> 뚜뚜루뚜뚜 탓. 일단 가면서 보이는 애들 다 싸그리 잡아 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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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입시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그치, 걸어놓고 가면 되지. 냐. 오케이, 여기서 깃발을 촥. 흠흠. 얻어지는 거 놀라면 안 됩니다. 어차피 저기 뭐냐, 어, 공개 이벤트 하는 거니까 무시하고.
다들 알다시피 자발라님은 전능자를 공격할 계획이야.
전형적인 타이탄 바보군. 이렇게 생각했겠지. 아, 가울에게 태양 파괴기가 있다고? 계획 따윈 필요 없어. 그냥 박치기로 와.
절박한 거야, 애셔. 자발라님은 진짜로 죽을 수 있다는 걸 잊어버리셨어. 에너지 채광 현장의 중심으로 가게 수호자. 우린 행성 간 방어 네트워크의 일부인 전쟁 지능으로 전능자를 스캔할 거야.
어휴, 생각보다 많다. 뭔가 많다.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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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아이코라, 다른 드릴을 찾았어요. 꽤 커요. 아주 크다고요.
좋아. 그 드릴이 전쟁지능 금고의 입구를 뚫었네. 스캐너는 그 안에 있고.
알았어요. 어서 드릴 제어판을 찾아서 치워보죠.
잠깐 여기서 낄 수 있는 걸 껴버립시다. 전투력이 올라가서 그나마 더 깎이게.
공격이 들어왔지만 아직 드릴이 길을 막고 있어요.
하, 정말이지 놀랍도록 성가시게 안전수칙을 준수했군.
저 기지 안 어딘가에 수동 제어기가 있을 거야.
저 근시안적이고 무지한 붉은 군단이 전쟁지능 금고로 들어가고 있다는 걸 깨닫지 못했다니 정말 놀랍군.
헛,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긴 에너지가 치솟고 있네. 비활성 중성 미자는 다섯 배가 됐고.
놀랄 일이 매일같이 일어나지. 굴복자를 조심하라는 뜻이야. 통역가를 고용해야겠어, 애셔.
일로 봐, 일로 봐, 일로 봐, 일로 봐. 등, 등장. 뭐지? 아, 근처 뭐 하나 있네. 무시할 수 있으면 무시하는 게 이거는 좋아요. 이런 때는. 오, 잠깐만! 간다! <laughs> 아, 방심했네. 아. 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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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마. 이거, 이거, 이거. 잠깐 세팅을 바꿨어요. 응. 그쵸.
이것도 숨어가지고 잘 안 보이지. 아, 또 무적.
잘했어요. 이제 수동 제어 장치를 찾죠. 드릴을 작동시킨 것 같아요.
좋아. 드릴로 돌아가서 전쟁지능 금고로 들어가게. 전능자를 공격하겠다는 부부젤라의 계획을 어서 막고 싶으니까.
아, 또. 방패. 얼른 얼른 레벨업해서 세팅의 자유를 얻고 싶다.
그런데 전쟁 지능이 정확히 뭐죠?
가뚱로드 껴야 되는데, 가뚱로드.
미지의 존재로부터 인류를 지키기 위해 개발된 일종의 인공지능이지.
힘들면은. 가뚱로드가 이십 대부터 끼더라고요. 아, 천둥로드. <laughs>
와, 드릴이 작동해요.
뭐? 어서 들어올려. 전쟁지능 금고가 붕괴되기 전에.
드릴 올리는 게 저쪽인가? 아, 저쪽이네.
이제 됐네요. 전쟁 지능을 찾아보죠.
싸우기나 뜨고 저희는 여기로 들어갑시다.
애셔, 아이코라, 금고로 들어가는 중이에요.
재미있겠군. 자발라에게 이렇게 물어보겠네. 전능자의 파괴 능력을 제타줄 단위로 예상해 줄 수 있겠나? 그러면 이렇게 답하겠지. 그럴 수 없네, 애셔. 난 무모한 바보니까.
애셔 말은 무시하게. 전쟁 지능을 찾고 네트워크에 재연결하면 나머지는 우리가 처리하지.
아, 굴복자 싫어. 그냥 다 싫어. 오, 전쟁지능 여기다. 여기 있다. 본체 활성화.
전쟁 지능 네트워크에 재연결하여 원격 스캔을 시작합니다.
그래, 연결이 이루어진 게 보이는군.
여기서 저기 나오거든요. 도망가야 도망가.
잠깐만요. 굴복자요.
보스 뚜까뚜까 뚜까뚜까 뚜까뚜까. 아이, 도망가자. 일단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엄폐 엄폐. 아, 면역 씨. <laughs> 어디 있지? 죽었나? 해치웠나? 해치웠다.
아, 스캔 상태는요?
허.
안 좋아. 전능자는 태양의 자기다발 튜브의 조화 공명과 불가분 관계로 묶여있네.
네?
자발라님이 전능자를 폭발시키면 태양도 날아갈 거야. 이 사실을 당장 알려야 하네.
다시 말해보아라, 대변자여. 너희 수호자에게 빛이 부여된 이유가 뭐지? 그런 힘과 불멸성의 대가는 무엇이냐?
헌신, 자기 희생, 죽음.
죽음이라. 설명해보아라.
헌신은 용기를 고취하고 용기는 희생을 불러온다. 희생은 죽음으로 이어진다. 그러니 어디 한번 죽어봐라.
음, 헌신, 희생. 나는 낙오자로 태어났다. 약자였지. 기갑단이 의뢰 그렇듯 구석으로 내팽개쳐져 죽음을 기다렸다. 나처럼 명예를 잃은 늙은 학자가 날 받아들였다. 그는 내 안에 잠들어 있는 힘을 보았다. 그가 나를 길렀다. 나를 가르치고 훈련시켰다. 그 대가로 나는 그의 복수를 위한 도구가 됐다. 그를 저버리고 망가져버린 제국에 대한 복수. 배척, 조롱, 고문, 그게 날 강하게 만들었다. 날 그저 받아들이게 만든 것이 아니라 영광을 주었다. 이 가면 아래에는 대변자여 헌신과 희생의 얼굴이 있다. 나는 강제로 빛을 차지하진 않겠다. 그건 실패를 인정하는 꼴이고 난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자, 이제 내가 왜 선택받아야 하는지 알겠나?
이제 알겠다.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겠다.
목성 위성에서의 작전이 성공했네. 우리가 완성되면 빛을 추출하는 작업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모든 준비가 끝날 거야. 도미누스, 우리가 목표로 했던 모든 것이 이제 우리 차지네. 남은 것은 자네의 말 한마디뿐이야. 아니, 이건 옳은 방법이 아니다, 옛 친구야. 하지만 이 방법뿐이라고. 유일한 방법. 내겐 아니야.
아, 네. 아, 익숙치 않은 무기로 하느라 고생했네. 저 세팅이 아직 레벨이 낮아가지고 세팅이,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힘든 감이 있는데, 네, 다음 시간은 농장에 가서 호손이랑 대화하고
자네가 그렇게 서 있으면 계산을 할 수가 없잖아.
아마 아, 말 좀 합시다. 어, 농장에 가서 호손이랑 대화하고, 그리고 지구에 가서 뭔가 작전을 좀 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붉은 전쟁에 나오는 그건 다 나왔거든요. 음. 네, 오늘 여기까지. 즐거움 <laughs> 하셨나요? 완전 이걸로 즐거움 하셨나요? <laughs> 즐거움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꿀떡꿀떡, 영상 좋아하기 으, 화를 <laughs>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벌떡 <laughs> 벌떡이라 춤추기. 구독 눌러주세요.